Youpple.
반갑다. 난 해커TV의 공포를 맡고 있는 해커다. 너희들은 휴지 귀신에 대해서 알고 있나? 특정한 상황에 놓였을 때 빨간 휴지와 파란 휴지를 주는데 빨간 휴지를 선택하면 피를 흘리며 죽고 파란 휴지를 고르면 파랗게 질려 죽는다고 하지. 오늘은 이 휴지 귀신의 소환 방법과 퇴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다. 휴지 귀신을 소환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어둡고 조용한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기 전에 휴지를 빼놓는다. 2번. 휴지를 빼놓은 칸에서 볼일을 본다. 3번. 누가 휴지 좀 갖다 달라고 소리를 친다. 4번. 숨을 죽여라. 이런 특정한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다는 신화 전설들이 많다. 이 이야기는 그저 하나의 이야기지만 나타날 수 있다는 확률이 가장 높은 신화이다. 그렇다면 휴지 귀신을 어떻게 퇴치할 수 있을까? 두 번째, 귀신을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이에 대한 방법은 총 4가지가 있으며 이 4가지 방법을 무조건 참고하지 말길 바란다. 1번. 휴지를 태운다. 귀신이 휴지와 관련되어 있다고 믿는 만큼 휴지를 태우면 귀신도 사라진다는 이야기가 있으 그러니까 라이터를 들고 다니자. 2번. 손전등을 들고 다니자. 어둠 속에 나타나는 귀신을 빛으로 비추면 사라진다는 이야기들이 종종 있다. 3번. 휴지를 버리자. 휴지 귀신이 휴지와 관련돼 있다고 생각하니 휴지를 깨끗하게 버리거나 치우는 것으로 귀신도 함께 사라진다는 썰도 있다. 4번. 1번과 3번 같은 경우에는 휴지를 들어야 처리할 수 있는 경우가 있지만 휴지를 들자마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뚫어뻥을 들고 다니자. 뚫어뻥. 죄송합니다. 사실 나머지 한 개의 방법이 잘 생각이 안 나왔습니다. 그나마 뚫어뻥이 제일 좋은 방법. 예, 호소리 집어치울게요. 그냥 소환부터 하지 맙시다. 오늘의 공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다다음 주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공포 이야기는 훨씬 더 끔찍하고 무섭고 심장마비가 오고 기절하고 쓰러지고 두통이 오고 오싹한 이야기로 찾아오겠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뭐야, 이거 마이크 고장났나? 아, 에이, 시끄러. 에? 아니, 근데 슈퍼 일시정지는 언제 풀어? 빨리 엔드 카드. 에? 이미 풀었다고? 아, 그럼 지금 녹화 중이겠네? 엔드 카드 그냥 이거 쓸까? 구독자 여러분, 요라면 감사합니다.